저는 이재명 후보를 만난 뒤 그야말로 이 시대가 요구하는 바로 그런 지도자라는 사실에 대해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북극 항로가 열리고 4차 산업혁명의 열풍이 휘몰아치는 이 격변의 시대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100년을 내다보며 한민족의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떤 선거에서도 특정 후보를 공적으로 지지한 적도 반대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전념해온 4차 산업혁명과 국가발전 원리는 가치 중립적인 정책입니다. 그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북극 항로의 개통과 이로 인한 동북아 패권 질서의 재편이 우리 한민족에게 찾아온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기회를 한번 놓치고 나면 북극 항로의 거점 항구, 그 경제적 풍요와 국제안보적 위상 등 모든 혜택을 이웃하는 중국이나 일본에게 영영 빼앗기고 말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적 이합 집산으로는 나라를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 오직 시대가 요구하는 정책만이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믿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그 집단지성의 위대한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